제주 비행기 티켓 예약할 때 같이 예약해야 할 예약제 운영 맛집. 미키가 알려드릴게요. 미키만 따라와요. 애월의 한적한 바닷가에 어머니의 뜻을 담았다는 한식당. 큰 창 안에 제주 바다가 풍경화가 되어버리는 단지는 예약제로만 운영되고 있어요. 단아한 소품들이 한식의 분위기와도 잘 어울리는 곳. 한 달 전 예약을 해야 가능한 별채. 자개상부터 그릇까지 하나하나 정성이 느껴지던 한상. 오늘의 메인 매콤한 병어조림. 담백한 한우 뭇국과 반찬들도 정갈하고 간이 좋았어요. 몸이 좋다 하네요. 소스가 너무 감칠맛이 좋아 밥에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양념이 맛있으니 또 이렇게. 아껴둔 뒷면살을 위해 엄마의 손맛 발휘. 두툼하고 부드러운 살이 한 면 더 있어서 행복해요. 제주엔 갈치조림 말고도 병어조림도 있답니다. 무국도 시원하고 속이 편한 맛이에요. 밥을 부르는 맛깔난 양념과 살들을 비벼서 김도 함께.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제주의 바다는 늘 마음이 편해져요. 애월의 석양과 함께 제주스러운 푸짐한 저녁 식사하기 좋은 곳. 삼십 년 경력 셰프의 가성비 퀄리티 최고였던 신상 맛집 징크. 친구가 온대서 디너 주완상 코스를 얼른 예약해놨죠. 깔끔하고 고소한 두부숲과 상큼한 연어 샐러드로 입맛을 돋구고 스페인 전주요리인 감바스까지 재료의 신선함이 느껴지죠.
여행에서 한 잔은 에너지 드링크. 참치 대뱃살부터 신선하고 다양한 제주 해산물 한상. 비양도 해녀의 최상급 성게는 깊고 달고, 문어도 야들야들 부드럽고, 전복숙회도 달고 찰진 살이 너무 좋았어요. 쫀득하며 촉촉한 식감이 최고였던 한치. 아, 투명한 새우도 달다. 연어 뱃살도 풍미 가득. 입안을 가득 채운 풍성함이 사라지는 게 아쉬웠던 최고 참치 대뱃살. 깔끔했던 무쌈으로 입안을 리프레시해주고 마늘 소스로 더 풍미가 좋았던 왕새우와 메로구이 그릴. 계속되는 친구의 감탄사에 초대한 제가 너무 무릇했어요. 입안에 달콤한 육즙이 팍 터지던 흑돼지 말이구이. 와, 시원한 감칠맛에 해물장국까지. 제주 흑돼지를 일식 나베 요리로 재해석한 스키야키. 달콤한 간장 소스가 잘 밴 고기를 노른자에 푹 찍으면 배불러도 계속 손이 가는 맛이에요. 마지막 제주 고사리 알밥까지. 색감도 너무 이쁘죠? 이전 조식 때 감탄감탄하면서 먹었던 그 성게 미역국까지. 와, 고사리와 톳, 날치알의 재미있는 식감의 조화가 좋았어요. 다음 요리가 뭐가 나올지 기대되는 재미와 믿고 먹는 셰프의 푸짐한 제주 주한상. 정말 기분 좋은 배부름. 저녁 주한상은 가족 행사나 특별한 날에 예약 문의 시 그 성격에 맞는 음식들로 프라이빗하게 계획 중이시라니 요즘 같은 때에 특별한 식사하기에 좋을 듯해요.